버섯도리 원이, 너네 내일 시험이지?
응, 맞아.
맞아.
응? 어, 너네는 시험 끝날 때까지 포크로 먹어. 자.
<laughs> 잘 찍으라고?
나 안 찍을 건데 문제 풀 건데.
나도 포크 필요 없어.
안 돼! 포크로 먹어!
이거 다 됐나? 아, 맛있겠다.
응? 이 냄새는 미역국? 엄마, 어떻게 미역국을 끓일 수 있어? 애들 시험 미끄러지게.
이거 몸에 좋은 거거든?
맞아. 미역이 원래 피를 맑게 해줘서 머리를 맑게 해준댔어. 오히려 시험 볼 때 먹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안 돼! 절대 안 돼! 내일은 미역국 먹지 마. 어?
버둥이 여러분, 여러분도 시험 전날에 미역국 먹으면 안 된다는 소리 들어봤나요? 저희 아빠는 그런 미신을 너무 잘 믿어요. 여러분 부모님도 그런가요? 원이야, 숙제 다 했어? 어? 뭐야, 원이 자네?
어? 원이 자?
응, 낮잠 자나 봐.
응? 어! 어! 안 돼! 원이야! 원이야! 죽으면 안 돼! 원이야, 일어나!
아빠, 뭐해?
일어나! 어, 원이야! 원이야!
아, 왜 깨워?
아, 아, 다행이다. 안 죽었구나, 원이야. 선풍기 틀어놓고 자면 안 돼. 죽어!
에? 왜 죽어?
공기가 부족해서 죽어. 그리고 원래 사람이 자면 체온이 내려간단 말이야. 근데 선풍기 틀어두면 어떻게 되겠어? 체온이 더 떨어지겠지? 그러면 죽어.
나도 저번에 선풍기 틀어두고 잤는데 안 죽던데?
아니야, 죽어. 위험해. 그러지 마. 어?
뭐해?
어, 엄마! 애들이 위험하게 선풍기를 틀고 자잖아. 그래서 내가 주의를 줬지. 음.
그게 뭐가 자랑스럽다고.
근데 엄마는 왜 머리를 그렇게 빗고 있어?
아, 머리 빨리 자라라고. 길어져라, 길어져라.
오, 엄마, 내가 좋은 거 아는데 한번 해볼래?
응? 뭔데?
이리 와봐, 내가 해줄게. 오, 완벽해! 우와! 완벽해!
진짜 효과 있는 거 맞지? 왜 웃어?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왜?
음.
왜?
엄마, 아빠가 엄마 머리카락을 빨래처럼 널어놨어. <laughs>
어? 뭐?
어, 엄마, 나를 믿어봐. 봐봐, 머리카락이 자라려면 두피에 영양분이 많아야겠지?
음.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영양분을 다 먹지 못하도록 내가 거꾸로 걸어둔 거야. 영양분이 다 뿌리로 가라고. 자라나라! 자라나라 모발! 모발 모발!
이상해.
그러니까 듣도 보도 못한 미신이야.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신빙성 있는 거야. 봐봐, 바나나를 사면 걸어두지. 그치?
아, 나 그거 알아. 바나나를 걸어두면 바나나가 나무 있는 줄 알고 천천히 익는다며.
그렇지! 머리카락도 마찬가지야. 머리카락을 이렇게 걸어두면 싱싱하게 자란다는 거지.
응, 신빙성 없어.
그러니까.
어?
아파! 이리, 아, 야, 아파! <laughs> 진짜 아프다. 이리 와! 아우, 진짜. 빨리 빼줘! 이리 와!
어? 아, 왜 아무도 내 말을 안 믿어주는 걸까?
아, 덥다. 씻어야지.
버섯도리 너 씻게? 안 돼! 내일 시험인데 씻으면 어떡해! 지식 다 씻겨 내려가.
지금 머릿속에 있는데 어떻게 씻겨 내려가?
진짜라니까. 너 오늘 씻으면 내일 시험 볼 때 아무것도 기억 안 난다. 안 돼! 절대 씻지 마!
근데 더운 걸.
음, 그럼 머리는 감지 마. 머리는 절대 감으면 안 돼. 머리는 살려. 알겠어?
아, 알겠어.
어, 피곤해. 역시 우리 집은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 휴, 낮잠 한숨 자야겠다. 아이고 피곤하다. 아이고 신경 쓸 게 왜 이래 많냐. 어, 내 다리.
여러분, 저희 아빠는 귀가 얇은 게 분명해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사람은 줏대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아휴, 아빠도 참 피곤하겠다. 여러분, 누가 뭐래도 내 생각과 내 결정이 중요한 거예요. 너무 남의 말에 맹신하면 안 돼요.
어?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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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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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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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살려줘!
어, 문이 안 열려.
어, 문이 안 열려!
어, 살려줘! 어, 뭐야? 이거 꿈인가? 아, 아파. 아, 꿈 아니잖아.
왜? 무슨 일인데? 문부터 좀 열어봐, 빨리.
어, 버섯도리, 아빠 살려줘. 아빠 곧 죽을지도 몰라.
뭔데?
뭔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누가 아빠를 저주했어. 빨간 글씨로 아빠 이름을 써서 붙였다고. 아빠 곧 죽을 거야.
이런 걸로 안 죽어.
이런 걸로 안 죽어.
이거 봐, 아빠 지금 엄청 잘 살아있잖아.
뭐야?
아빠 심장 지금 엄청 잘 뛰고 있어.
아니, 이거 누가 그랬어? 사실대로 말해.
<laughs> 그거보다 아빠 머리에 있는 그건 뭐야? <laughs>
아빠 머리에? 어, 이게 뭐야? 아빠 머리에 뭐가 있어? 어떡해? 이거 뭐야? 어, 어?
아, 괜찮아, 안 죽어. 그냥 빨래 집게야. <laughs>
아, 아, 다행이다. 괴물로 변하는 줄 알았는데. 아, 누가 그랬어?
음, 용의자 일, 엄마 아니야?
내가 왜?
용의자 일, 엄마. 엄마는 낮에 아빠한테 당했잖아. 머리카락. 그래서 복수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이거 내가 했어.
<laughs> 엄마 복수였구나.
이거, 이 저주도 엄마가 한 거지?
<laughs> 어? 아니, 저거 내가 안 했어.
음, 이건 아빠가 장난치는 거 아니야? 용의자 이, 아빠. 아빠는 평소 미신에 맹신해왔지. 그래서 이런 장난을 쳐놓고 지금 죽는다고 오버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빠가 미신을 맹신하는데 아빠가 스스로를 저주할 리 없잖아. 아빠는 죽고 싶지 않다고. 아직 죽기엔 세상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아니. <laughs> 빨간 글씨로 이름 써도 안 죽어. 아빠는 일부러 나는 오늘 죽을 거야. 그러니까 죽기 전에 오늘 저녁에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어야겠어 하면서 아빠 먹고 싶은 거 먹으려고 그러지?
<laughs> 아니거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지. 내가 왜 이러겠어. 이거 원이 아니야? 용자 삼! 원이.
나? 나는 왜? 난 조용히 있었어.
오, 신빙성 있어.
그지?
원희는 상습범이지. 아빠가 잘 때 자주 장난을 치곤 했어.
맞지?
원희, 너는 아빠가 미신 때문에 자꾸 이것저것 못하게 해서 불만이 있었던 거야.
맞네.
그래서 이런 장난을 친 거지. 맞지?
백 퍼센트.
난 억울해. 나는 아까 아빠가 깨워서 다시 낮잠 자고 있었어.
선풍기 끄고 잤어?
아니, 켜고 잤어.
선풍기 끄고 자야 한다니까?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아빠가 자꾸 미신을 강요하니까 불만이 있었던 거네.
그건 맞지만 내가 안 그랬어. 그리고 불만 있는 거 오빠도 마찬가지잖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응? 왜?
이거, 이 종이를 잘 봐.
버섯도리!
저거 오빠의 빵점 시험지야. 응? 난 지금까지 오빠의 빵점 시험지를 본 적이 없어.
버섯도리, 너 지금까지 영 점 시험지를 빼돌린 거였어?
아, 아, 그건 맞지 마. 누군가 내 시험지를 썼을 수도 있잖아.
그건 맞지. 그럼 오빠, 아까 아빠 자는 동안 뭐 했어?
어? 어, 어, 엄마 도와줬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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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응.
뭐야? 왜 말을 더듬어? 수상해, 그지?
안 더듬었어.
응.
안 수상해. 나는 아니야.
아니, 용의자 사, 버섯도리. 이 영 점짜리 시험지를 가지고 있던 건 버섯도리 너뿐이야. 우린 네가 영 점 맞는 걸 본 적이 없다고.
맞아.
맞아.
버섯도리, 너는 이 시험지를 완전히 소멸시키고 싶었던 거야. 몰래 버리면 걸릴까봐 무서웠겠지? 그래서 이런 짓을 꾸민 거야. 이렇게 하면 아빠가 뒤도 안 보고 다 뜯어버릴 거라고 생각했겠지?
아, 그게. 그래, 맞아, 나야. 아빠 자꾸 미신을 맹신하니까 안 죽는다고 보여주려고 장난친 거야.
버섯도리, 누가 아빠 저주하래? 오, 잠깐만. 오랜만에 아빠 탐정이라고? 조용히 기다려. 아빠 탐정 육십사 번째 사건 해결!
어, 해결.
음, 그래.
아빠 미신을 너무 맹신하니까 그렇지. 미신은 미신일 뿐이야. 그리고 이 시험지들 전부 빵점 아니야. 이거 봐. 안 푼 거잖아. 안 풀어서 영 점인 거라고.
안 푼 게 더 나빠. 왜 안 풀었어?
학원을 안 간 거지. 학원 안 간 날 시험 보면은 시험 다 영 점이란 말이야. 하, 억울해.
뭐 그런 법이 다 있대?
그러니까.
근데 학원 왜 안 갔어?
어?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아니, 학원 왜 안 갔냐고 그 얘기해.
왜 안 갔어? 어? 왜 안 갔어?
버섯탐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알림 설정. 버섯도리, 버섯도리, 버섯도리. 아, 우유야. 아, 아빠 머리 장난치지 마. 아이, 김우유 이놈. 아이.
버섯탐정.